어? 어? 사망이네. 어, 어떡할까? 하하하하. 내 서버가 날라갔네. 아, 아이, 진짜 막 흙 살려주세요. 흙, 흙을 주세요. 아니, 흙은 가져오자. 흙은 진짜 무조건 필요해. 아, 나 여기, 나는, 나는 여기를 언제 푸, 어, 잠깐만. 와, 겁나 없네. 흙이 없어. 우리 진짜 더럽게 없다. 야, 이거 흙이 없네요. 흙이 없어요. 아이고. 흙이다. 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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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흙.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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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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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. 에다가 흙을 설치하자. 잠깐만, 나 나무를 심어. 어, 나무 바로 심어. 나무를 심어야겠다. 나무를 심어야겠다. 손 이거 굽기도 아까워. 굽기도 아까워. 굽기도 아까워. 굽기도 아까워. 아, 일단 이, 여기서 제일 중요한 아이템은 나무야. 어, 나무야. 아, 제발. 얘는 난이도가, 아, 평화롭나? 그럼 나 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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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밤새야 돼? 좀비 안 나오니까 밤새도 되지 않을까? 응, 좀비 안 나오니까. 여기를 일단 내 집으로 하자. 내 집은 여기다가 영역을 바꿔. 내 집을 이렇게 만들자. 씨, 이거 화로 캐어서 일단 바로 유리 만들어. 칸도 만들 겸. 야, 이제 내가 신한테 이제 기도하자. 기도, 아, 멀리 뛰기. 혹시 안 자랄 수도 있어. 응. 일단, 내 목표가 뭐지? 음, 멀리 뛰기. 백 퍼센트 잘해, 이거는. 아, 나 모래 다시 심어. 나 모래 캐와야 돼. 내가 어떻게. 잠깐만. 아이템 좀 상자에 넣어놓고 하자. 훌륭한 아이템들. 일단 돌을 캐와야 돼. 일단, 오케이. 일단 돌을 캐오자. 돌을 어디서 캐지? 아, 여기서 캐자.
발전과제. 도전과제를 얻을 수 있다며. 도전과제는 어떻게 하긴 해. 예, 가자. 빨리 땅굴이나 파자. 아, 돌이 아니었어. 어, 돌? 이거, 이거, 이거 손바닥 같아. 나무 엄청 소중해. 아, 하나네? 했으니까, 이 땅굴을 어떻게 팠냐? 아, 이렇게 팠구나. 아, 돌, 비싸가 진짜 너무 폐약해. 지구온난화로 이렇게 된 거 아니야? 왜 내 집 있었는데 지구온난화로 다 부서짐. 배드 엔딩. 지구온난화 엔딩. 할 필요도 없어. 아, 이거 곤란하다, 진짜. 어, 돌이다, 돌이다. 어, 저 햇불. 아, 이게 그래. 괜찮아. 응. 남만, 남만 괜찮으면 돼. 응. 시청자들은 괴로울 수 있지만 나는 잘 보여. 뭐, 시청자들은 잘 볼 거야, 분명히. 잘 보이잖아. 저게, 아씨, 왜 이렇게 돌 나오다가 갑자기 왜 이거 나오는데? 왜 좀 처음에. 이러는 거 아니지? 음, 왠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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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왠지 이게 바다 나올 것 같으니까 돌리자. 열여섯 개만 캐자. 열일곱 개. 열여덟, 열아홉, 스물. 이 정도만 캐자.
아, 자유의 비. 일단, 아, 또 나 제작대는 무조건 만들어야 돼. 제작대를 안 만들고 있었다. 와, 초보. 제작대를 안 만들고 있었다. 제작대를 안 만들고 있었네, 내가. 일단, 이렇게, 빨리, 빨리. 아, 내 성벽을 쌓아야 되겠다. 이걸 좀 만들자. 필요 없는 모래를 이걸 좀 바꿔서, 오케이. 좀 필요 없는 건 넣어놔. 그리고 또 제작대를 만들어. 띠링! 제작대를 택했다. 두두두. 하고 한 두 개 만들면 됐어. 아, 나 도끼까지 만들면 그래서 바로 도끼까지. 와, 완벽해. 와, 세트. 이거는 설치한 다음 이 이거를 이 연료를 사용해. 아, 잠깐만. 이, 그 다음 연료, 나머지 연료는 이걸로 사용해. 그 다음 나는 이제 모래를 키워야 돼. 아니, 아니 여기서 여기서 키우면 되구나. 나 유리 이따 만들게. 삼십 개만 캐봐. 나 그럼 내가 아까 Help me. 삼십 개 나오면 열, 다, 아, 이거 왜 이렇게 나와? 여기 나와야지. 아, 근데 얘들이 이걸 할 수 있을까? 과연 구워줘. 너도 구워줘 빨리. 나무를 좀 받칠까? 아, 또 나무를 땔감으로 좀 쓰자. 꺼졌어? 안 돼, 큰일 났어. 우리 한 개를 획득했다. 쳐. 지금, 아, 아씨, 연료 벌써 다 떨어졌어? 아씨. 다섯 개, 두 개, 두 개. 그럼 집 크기를 어떻게 하지?
칸으로 하자. 아씨, 연료 겁나 부족하네. 이렇게 이렇게 하고. 아씨, 이거 어떻게 만들지? 아예. 아, 나무 한 개. 아, 답답하네. 아, 기다려야 되겠다. 차라고 왔다. 아이씨, 어휴, 어휴, 왜 나무들. 이제 이거를 설치, 이제 이걸 만들어. 아씨, 너무 어둡다. 아씨, 무서워. 아씨, 무서워요. 아, 그러면 나 좀 나 아침 만들고 올게요. 안 돼! 실수 좀 설치했다. 오케이, 이것이 바로 내 집. 아, 아, 불편하네. 아, 좀 불편하네요. 어떻게 설치해야 되지? 어떻게 설치해야 돼? 이 안에. 이 문을 열고 뒤로 따라따라따. 오케이, 오케이, 내 집. 오케이, 내 집. 어, 그러면 좀 옮기자. 잠깐만. 그는 여기에 잠들다. 그는 여기에 잠들다. 이사 갑니다, 저. 제 세계예요. 저 이사 가는 거를 구경해주세요. 오케이. 여기서는 공간은 최대한 아껴야 돼. 그러니까 일단 여기다가 하루 놔둬. 그리고 여기다가 하루 놔둬. 오케이, 여기 쌍 하루. 그리고 제작대는 여기다. 제작대는 여기다. 아, 상자가 여기서 문 열려? 상자? 열려? 오케이. 그럼 이 사이, 이거. 이 사이. 이, 이 사이. 안 돼. 오케이.
그러면 이 사이에다가, 이 사이에다가 제작대를, 이렇게 제작대 놔두고, 이 사이에다가 제작대, 사이에다가 제작대 놔두고, 이렇게 놔둬. 그 다음 이거를, 어, 여기 제작대, 여기, 여기에서 제작대. 이렇게 공간 전략, 공간 전략 극장. 불, 공, 아, 상자 한 개 만들어야 되겠다. 공간 전략. 상자를 한 개 더 만들어서 여기다 여기 설치하면 따라다라다 두루두루. 아, 상자에다 이걸 좀 넣어놓은 다음 이제 뭘 하는 게 좋을까? 아! 이렇게, 이렇게 하면 일단 네 개 완성. 여기다가 뭐 이제 많이 넣겠지. 캐오자. 한 네 개? 그 다음 삽이 있다, 얘들아. 총 여섯 개. 그래, 총 여섯 개만 있으면 되겠다. 살려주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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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주세요. 어, 여기 왜 들어갈까? 나무를, 아니, 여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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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 한 개, 여기다, 아, 아니, 아니, 요, 나무를 여기 한 개, 여기 한 개, 여기 한 개, 여기 한 개. 하나 이렇게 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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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. 이렇게 설치하면 되겠다. 그다음에 이 앞에다가 다음에 깔아놓을 것, 다음에 깔아놓을 것을 여기다가 촥, 촥. 오케이. Happy, happy, happy. 그 다음 이제 선인장을 심어놓자. 아주 데코레이션 탁. 그러므로 바로 쓱.